자, 수능특강 2번 가겠습니다. 레벨 2예요. 1이 아닌 세 개의 자연수라고 되어 있어요. 세 개의 자연수. 그리고 0이 아닌 네 실수 x, y, z, w가 다음을 만족한대. 그럼 우리 a의 x제곱과 b의 y제곱과 c의 z제곱과 100의 w제곱이 다 똑같다 그랬으니까 우리 기본 예의 지켜줘야겠죠. 그죠? 자, a의 x제곱과 b의 y제곱과 c의 z제곱과 100의 w제곱을 전부 다 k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뭐 10의 w제곱은 쟤는, 아니 100의 w제곱은 10의 2w잖아. 이렇게 해갖고 쓸 수가 있어. 그지? 자, 그러면 우리 a를 뭐라고 쓸 수가 있어요? k의 x분의 1제곱, b를 k의 y분의 1제곱, c를 k의 z분의 1제곱, 그 다음에 10을 k의 2w분의 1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그죠? 자, 그러면 내가 여기서 원하는 건 뭐냐면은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이 2w분의 로그 42를 만족한대. 자, 그러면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을 하려면 여기에서 얘네 셋, 요거 셋을 어떻게 해줘야 됩니까? 곱해줘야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곱할게요. 곱하면 a, b, c가 k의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인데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을 뭐라고 쓸 거래? 2w분의 로그 42라고 쓸 거래요. 자, 근데 우리 여기서 k의 2w분의 1을 뭐라고 쓰기로 했어? 10이라고 쓰기로 했으니까 10의 로그 42제곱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그러면 10하고 42의 위치가 바뀌면서 42라고 쓸 수가 있겠네. 자, 우리 ABC의 곱이 42가 됩니다. 그러면서 제가 자연수나 정수 같은 거 주어지면요, 거의 때려 맞추는 거라 그랬죠, 그죠? 그러면 1이 아니어야 되니까 예를 들어 하나를 2라 그러면 21이니까 다른 하나는 3, 다른 하나는 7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, 그지? 아, 그래서 ABC가 2, 3, 7 중에 뭔가를 가져야 된다는 소리야. 근데 지금 내가 원하는 게 뭐냐면은 내가 원하는 거는 A 플러스 B 빼기 C의 값이 최대가 되게 만들고 싶단 말이야. 그러면 A 플러스 B는 최대한 큰 수를 줘야 되고요. C에다가는 최대한 작은 수를 줘야 되겠죠. 그죠? 아, 그러니까 3과 7을 A하고 B한테 주고 C를 2한테 주면은 8이 최대값이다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입니다. 네, 2번 끝. 자, 그 다음 수능특강 거기 6번 가겠습니다. 6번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. 6번에는 A가 로그 A가 1과 0과 1 사이에 있는 것을 만족하는 어떤 양수 A와 자연수 n에 대해서 36의 10제곱이 A 곱하기 10의 n제곱과 같대요. 그 다음 n의 모든 양의 약수를 x1, 2, 3, 4 해갖고 4개라고 할 거래. 그러면 우리 알고 있는 수들 중에서 약수의 개수가 4개가 되는 거는 예를 들어 6 같은 거 생각하는 소리야. 6은 1, 2, 3, 6이죠. 또는 10 같은 거 생각하는 소리야. 1, 2, 5, 10이죠. 또는 15 같은 거 생각하라는 소리야. 1, 3, 5, 15죠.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친구들이 약수의 개수가 4개가 됩니다. 아, 그러면 오케이, 거기까지 일단 된 상태에서 뭐 로그 x1 빼기 로그 x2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값을 구하라라고 했고요. 로그를 이용하라라고 문제에서 직접적으로 주어졌죠. 그죠? 그러니까 우리는 일단 로그를 씌울 거야. 자, 36의 10제곱이 a 곱하기 10의 n제곱이다고요. 로그를 씌우시면 로그 36의 10제곱이 로그 a 곱하기 10의 n제곱이다가 돼요. 그래서 예, 로그 36은 6의 제곱이니까 6의 20제곱이 로그 a 곱하기 10의 n제곱이다 이렇게 될 거고, 자, 그러면 우리 20을 밖으로 빼면서 로그 6은 뭐야? 로그 6은 로그 2 더하기 로그 3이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것도 두 개로 쪼갤 수가 있습니다. 로그 a 더하기 로그 10의 n제곱이니까 n 로그 10이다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자, 그래서 로그 2 더하기 로그 6은 각각 0.301과 0.477로 계산하라고 했기 때문에 20 곱하기 0.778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로그 a는 모르니까 그냥 그대로 로그 a가 될 거고 n 로그 10은 그냥 n이 될 겁니다. 자, 이렇게 돼가지고 우리 0.778에 20 곱하면 뭐냐? 28에 16, 27에 14, 15, 27에 14, 15니까 15.56이 로그 n, 아, 로그 a, 로그 a 더하기 n 이렇게 된다는 걸 알거든요. 자, 근데 우리는 이미 앞에서 뭐라고 되어 있어? 로그 a가 얼마래? 로그 a가 0과 1 사이에 있는 어떤 수래잖아, 그지? 그러니까 0. 얼마 얼마 이렇다는 소리야. 아, 따라서 n이 얼마가 돼야 돼? 자연수니까. 네, n은 15가 돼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죠? 자, 그러면 n이 15가 된다는 걸 알았어. 오케이. 그러니까 15면은 1, 3, 5, 15 아까 약수 개수 4개라 그랬지, 그지? 그러니까 x1이 1, 그 다음에 x2가 3, x3이 5, x4가 15라는 것도 알 수가 있죠. 그죠? 즉 로그 x1을 구하라는 건 로그 1 빼기 로그 3 더하기 로그 5 더하기 로그 15 이런 걸 구하라는 소리겠지. 그지? 네, 그래서 요거 계산하라는 소리입니다. 자, 그러면 로그 1은 얼마예요? 로그 1은 0인 거 이미 알고 있죠. 그죠? 그 다음에 로그 3은 0.477로 계산하면 되겠지. 그지? 오케이. 그 다음 로그 5는 어떻게 계산해야 돼? 로그 5는? 우리 로그 5는 로그 2분의 10으로 계산하기로 했죠. 그죠? 그러면 로그 5 나올 거고, 그러니까 너도 clear. 그 다음 로그 15는 로그 3 더하기 로그 5인데 로그 5 앞에서 구할 거니까 그걸로 계산하면 되겠지. 그지? 그런 식으로 6번 계산하시면 됩니다. 6번 끝.